자, 오늘은 13 ANT하고 NT라는 이 표현을 갖고 얘기하는데 이거는 반대라는 뜻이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반대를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이 안티라고 얘기 많이 하죠. 그지? 자, 1번을 보면 Arctic이라는 표현이 있다. 원래 Arctic이라는 것이 북극을 얘기한다. 그러면 앞에 ant를 붙이면 Antarctic이라고 해서 남극이 되고 Arctic이 북극이 되고 이게 반대가 되니까 Antarctic 하면 남극이고 Antarctic Expedition 하면 탐험대가 된다. 탐험대가. 그 다음 antisocial, 원래 보통 social 이게 사회 아이가, 그지? ant를 붙이게 되면 antisocial 하면 반사회, 비사교적인이라는 뜻도 있다. 원래 social이라는 단어에는 사교적인이라는 뜻도 있어. 그래서 antisocial act는 반사회적 행동을 나타낼 때 쓰고, 그 다음에 antonym, 자, antonym 하면 반의어를 얘기하는데 synonym이라는 표현인데 이거는 동의어가 된다. 여기서 보면 syn이라는 단어를 붙으면 같다라는 뜻이고 ant라는 단어를 붙이면 반대가 된다라는 뜻이니까 반의어가 되겠죠, 그지? 그 다음 antagonist가 되는데 이게 적대자, 경쟁자 또는 맞상대, opponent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 다음 protagonist라고 해서 주인공, 주역이라고 해서 요거 별표를 해두고 주인공, 주역을 protagonist라고 얘기를 한다. 그러면 pro 하면 좀 뭔가 찬성하는 쪽이고 ant 하면 반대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지? 그 다음에 동사도 잘 봐라. antagonize라고 해서 대항하다, 반대하다라는 oppose의 뜻을 갖는다. 됐나? 그래서 two antagonist 하면 두 개의 적대국, antagonistic color 하면 반대색이지. 빨간 거의 반대색이 뭐고? 파란 거야, 이거, 그지? 그런 것들을 우리는 바로 antagonistic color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toxin이라는 단어가 있어. toxin이라는 단어가 독소라는 뜻이거든. 근데 이 독소에 반대되는 걸 항독소라고 그러지. 항독소, 우리가 보통 antitoxin이라고 해서 항독소를 얘기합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보면 antibiotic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원래 바이오라고 하는 표현이 있지? 바이오라고 하는 것이 생이란 뜻이다. 그래서 antibiotic 하면 항생물질, 보통 항생제라 그러지. 들어봤지? 우리나라 사람들은 항생제 너무 많이 몸에 투여하고 있지. 그래서 antibiotic substance에서 항생물질을 얘기하고 overuse antibiotics라고 해서 항생제를 과용하다라고 얘기하기도 하지, 그지? 그래서 antibiotic 하면 항생제라고 얘기한다. 그 다음 trust라고 하는 게 이제 이게 기업 연합이라는 명사가 있는데 antitrust라고 해서 독점을 반대한다. 그지? 독점을 규제한다. 이런 표현이 되는 거야. 독점이라고 하는 거는 왜 혼자서 물건을 사고 팔고 다 하는 거야, 이거, 그지? 그걸 반대하는 거니까 antitrust law라고 해서 독점 금지법, 반독점법 이런 뜻이 되고 그래서 보면 anti-pollution 하면 공해 방지라는 뜻이고 pollution이 뜻이 뭐고? 오염, 공해 이런 뜻이다. 그 다음 antibody, body가 몸이잖아. 몸에 있어서 만들어지는 반대되는 것, 항체라고 들어봤어? 항체. 우리가 감기에 걸리는 거는 항체가 그만큼 약해지니까 걸리는 거지. 면역체라고 얘기하기도 한다. 그 다음 antipathy, pathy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마음이란 뜻이거든. antipathy 하면 마음이 반대되는 거니까 반감, 혐오라는 뜻이겠지? sympathy, pathy가 마음인데 sym이 붙어가잖아, 그지? 그럼 이걸 뭐라 하지? 공감, 동정심이라 그러지. 그 다음에 nuclear 하면 이게 원래 핵이잖아. 됐나? anti-nuclear 하면 원자력에 반대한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그래서 anti라고 하는 표현을 가지고 반대를 나타낼 때 사용할 수가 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가자. 자, 두 번째는 trans라는 표현인데 원래 trans는 가로질러 가거나 변화를 나타낼 때 보통 우리가 성전환을 하는 사람을 뭐라 하지? transgender 이렇게 얘기하지. transgender. 요게 이제 성전환자 반대가 된다는 거야. 변화가 된다는 거야. 됐나? 그 다음 여기서 한번 봐봐라. 원래 trans는 바꾸다라는 뜻이지. 그래서 transformer 하면 바꾸는 걸 얘기하고 이 trans가 바꾸다라는 뜻과 관통이라고 하는 의미로도 사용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보면 transfuse라고 하는데 원래 fuse가 녹이다야. transfuse 하면 녹이다. 이 말은 수혈을 하다야.
어떤 사람이 피가 부족하면 우리가 그 사람한테 내 피를 어떻게 해야 되노? 수혈해 주자는 거지. 그때 쓰는 단어가 transfuse야. 자, 요거 별표. 옮겨 따르다, 주입시키다, 수혈하다. 자, 영어로 수혈을 뭐란다? Transfusion. 맞지? 주입, 수혈 이런 뜻이 되는 거야. 그래서 누군가에게 수혈하다, transfuse blood into someone이야. 그래서 우리가 보통 blood가 피아이가 그지? 피를 transfusion 하면 수혈하다. 그 다음 두 번째는 transfigure. Figure라고 하는 것은 모양 또는 형상을 바꾸다, 바꾸다라는 뜻이야. 원래 figure 하는 이게 모양이라는 뜻이거든. 모양을 trans하다, 가로질러서 넘어다, 모양을 바꾸다 이런 뜻이 되겠지. 자, transfigure the city, 도시를 변모시킬 때 그때 사용한다. 그 다음 세 번째를 보자. 자, 세 번째는 translate. 자, translate라고 해서 번역하다 또는 해석하다라는 뜻입니다. Translation 하면 여기 이제 번역이 되겠지. Translate 하면 운반하다, 그 다음에 뭔가를 옮기다 이런 뜻이 되는데, 자, translate English book 하면 영어책을 French, 뭐로? 프랑스어로 번역을 하다 이런 뜻이 되고, 그 다음 원래 plant가 뜻이 뭐지? Plant가 동사가 되면 심다고 명사가 되면 식물이 되겠지? 그래서 transplant 하면 이식하거나 이주를 시키는 거야. 그래서 transplant는 옮기는 걸 얘기하거든. 심장을 이식하다, heart transplant, 심장 이식. 그 다음 transplant flower, 화초를 이식하다. 됐어? 이식한다는 옮겨시는 걸 얘기하고, 그 다음 send는 올라가다 이런 뜻이야. 예, 올라가다라고 할 때 이 send가 돼서 transcend 이런 뜻이 되면 경험이나 이해력과 같은 것을 넘다 또는 초월하다라고 할 때 씁니다. Transcend limit. 자, 한계를 초월하다라고 할 때 transcend 요거 사용하고, 그 다음 이쪽 봐. Descend라는 표현이 있어. Descend, 내려가다야. 뭐 ascend 이거는 뭐겠니? 올라가다, 기어오르다 이런 뜻이 되겠지. 그러니까 de라고 하는 것은 원래 보통 밑으로 내려가는 걸 얘기하고 a를 붙이게 되면 이게 올라가는 것을 의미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다. 그 다음 Transit. 자, transit 하면 횡단, 운송하다, 통과 또는 뭔가를 횡단하다. 우리가 보통 횡단하면 제일 많이 생각되는 게 대륙 횡단. 들어봤지? 그때 씁니다. 자, 보세요. Mass transit 하면 대량 수송 수단. Transit passenger 하면 통과 여객이라는 뜻이 되고, 그 다음 자, 여기 일곱 번째 보면 transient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Transient. Transient라고 하는 것은 transient는 일시적인, 뭔가 덧없는, 바로 그냥 지나가 버리는, 따라서 일시적으로 가로질러 간다라는 덧없는 인생이라고 할 때 transient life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transparent, parent라고 하는 건데 이게 투명한, 솔직한이라는 뜻이야. 원래 우리가 보통 유리는 뭐한 유리라고 그러지? 투명한 창문이라 하지. 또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필요한 게 이거 아이가? 뭐 투명한 정부 맞지? Transparent government, transparent window. 뭔가가 솔직한, 투명한이라고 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자, 요 별표 하나 돼 있지? 한 개 더 해. 자, 아주 중요하다. 그 다음에 13번째, 아홉 번째 단어 볼까? 13일. 자, 아홉 번째. Transfix야. 원래 fix라고 하는 표현이 고정을 시키는 거야. 그래서 꿰뚫다 또는 그 자리에서 꼼짝 못하게 하다. 됐어? 그래서 transfix, 꼼짝 못하게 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상어를 원래 작살가 같은 거 갖고 상어를 콱 찍잖아, 그지? 그래서 꼼짝 못하게 하려고 딱 찍는단 말이야. 그 다음 transfer라고 해서 뒤에 강세가 있다. 옮기다, 이동하다, 갈아타다라고 할 때 쓰는 단어가 transfer 이렇게 사용을 한다. 그 다음 scribe라고 하는 표현인데 이 scribe가 원래 쓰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transcribe 하면 베껴 쓰다야. transcription에서 복사라는 뜻이 있고 그래서 책을 베끼다 transcribe a book이고 옛날에 복사기 나오기 전에 사람들이 전부 어떻게 했을까? 손으로 책을 다 일일이 뭐야? 막 썼을 거예요, 그지? 그게 바로 transcribe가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요 단어 볼까? prescribe야. prescribe는 뭔가를 지시하거나 처방하다라고 할 때 prescribe를 사용하고 그 다음 transpose야. pose라는 표현이 뭐지?
놓다라는 뜻이야, 그지? 자세 이런 뜻이잖아, 그지? 그래서 순서나 위치를 바꾸어 놓거나 바꾸어 말할 때 transpose라고 해서 순서를 바꾸다라고 할 때 transpose an order. 그래서 order 이 뜻이 뭐라고? 순서라는 뜻이야. 순서를 바꾸다 할 때 transpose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 다음 transmit야. 원래 요 밑에 한번 봐봐. mit 이 뜻이 뭐라고? 보내다라는 뜻이야. Transmission 하면 송달, 전달이라는 표현이 돼. 그래서 transmit 하면 저쪽으로 보내다, 전달하다라는 뜻이 되고 transmit a parcel 하면 소포를 부치는 것. transmit electricity 전기를 전도하다야. 그래서 옮기는 것을 얘기합니다. 옮기는 것을. 그 다음에 13번째 보면 transect야. transect. 원래 이 sect라고 하는 단어가 자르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원래 보통 섹션이라고 하죠. 그래서 섹션이라고 하는 것은 잘라놓은 거야. 그리고 우리가 보통 이거를 뭐 구분, 그지? 또는 뭐 나누어 놓은 거잖아. 그지? 구역 이런 식으로 해서 나누어 놓은 것을 섹션이란단 말이야. 그래서 sect가 자르다는 뜻이거든. 그러면 transect는 가로로 절개를 하거나 횡단하다는 뜻이야. 도시를 횡단하다. transect a city. 도시를 횡단하다라는 뜻이 되겠고, 그 다음에 transgress야. 원래 gress라고 하는 단어가 뜻이 뭐지? 가다거든. 앞으로 가는 걸 뭐라 그래? progress. 됐지? 그래서 progress는 앞으로 가는 걸 얘기합니다. 법률이나 계율을 어기거나 한계를 뛰어넘을 때, 또 transgression 하면 이게 바로 위반이라는 뜻이 되어서 그 정해진 영역을 벗어나는 걸 얘기하는 거야. 지금 보면 transgress limit 해서 제한을 어기거나 한계를 넘다라고 할 때 transgress 요거를 사용하고, 그 다음 transatlantic, Atlantic의 뜻이 뭘까? Atlantic, 대서양을 얘기하죠. 그지? 그래서 transatlantic 하면 대서양을 가로지르는 거야. The first transatlantic balloon이라고 해서 대서양의 횡단 기구를 얘기해. Balloon 하면 이게 원래 풍선이잖아. 그지? 맞지? 근데 그게 큰 거를 뭐라 불러? 기구라고 얘기하죠. 그지? 그래서 지금 보면 transatlantic balloon은 역시 횡단을 대한 얘기를 하는 거다. 자, 그 다음 밑에 보면 지금 보면 여기서 transship이라고 해서 transship 하면 화물을 다른 배로 옮기는 것, transship 이래 되겠지. transact, transact가 거래, 집행하다라는 뜻이고 transport, port가 원래 옮기는, 우리가 보통 port는 부두, 맞지? 그 말은 해외 물건을 국내에 들어오거나 국내 물건을 해외로 옮겨서 운반할 때는 항구가 필요하잖아. 그래서 이 port가 항구, 부두 이런 뜻이 되는 거고 transportation 하면 요거는 수송이 되겠지. 그 다음에 transform 하면 transform, form이 원래 형태 아이가? transform 하면 변형하거나 변압을 나타낼 때 쓰고 transformation 하면 변형, 변화. 됐어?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다.